와!
와! 마이린TV 총 조회수가 1억 뷰를 돌파했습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여러분이 진짜 많이 봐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1억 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앞으로 더욱더 노력하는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엄마도 같이 노력할게요.
네, 마이린TV 총 조회수 1억 뷰 돌파 기념으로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정말 많이 요청해 주셨던 Q&A를 준비해보았습니다. 네, 오늘은 엄마가 질문하고 그러면 제가 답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이린TV 2주년 때 Q&A를 한번 했었거든요. 거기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정말 많이 들어있으니까 못 보신 분은 한번 봐주시고요. 오늘은 최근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위주로 준비했어요. 그럼 첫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. 오, 첫 번째 질문. 간니님과 사귀나요? 아니면 친척인가요?
이 질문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. 간니와 콜라보 할 때마다 간니랑 사귀라고 아니면 사귀냐고 아니면 잘 어울린다고 진짜 많이 써주세요. 간니와 사귈까요? 안 사귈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결과는 안 사깁니다, 지금. 여러분 지금 엄청 궁금했죠? 간니랑 사귀지는 않고 거의 사촌 같은 사이예요. 간니와 처음 만났을 때가 예전에 다이아TV 키즈 크리에이터 선발대회 때 처음 만났었는데요. 네, 그때 처음 만나고 그 후에 인터뷰 때 같이 인터뷰해서 그때부터 친해지기 시작했어요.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했는데 몇 번 같이 콜라보하고 놀고 그러다 보니까 친해졌어요. 오늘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나중에 사귀라고 할 것 같아요.
<laughs> 또 새로운 시청자가 오시면 또 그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죠.
네, 그렇겠죠?
두 번째 질문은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. 마이린TV가 콜라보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왜 콜라보 할 때마다 여자친구들이랑만 많이 찍나요?
그건 주변에 여자 키즈 크리에이터밖에 없어요, 초등학생. 아니, 촬영장 가도 초등학생 여자 키즈 크리에이터밖에 없고, 행사장 가도 여자밖에 없고, 진짜 남자도 한 명 있으면 좋겠어요.
그러네요. 진짜 우리가 보고놀자를 찍으러 가도.
맞아요. 어썸아은, 간니닌니, 제니원이, 아롱다롱, 헬로플로라 다 여자잖아.
그쵸. 다롱님은 남자긴 한데 약간 나이가 어려가지고 좀 차이가 있고요. 이렇게 리니 또래 친구들은 대부분 여자친구들이 진짜 많네요. 이번에 EBS 우리끼리 비밀기지도
네. 맞아요. 로기님만 빼고 다 여자예요.
진짜 그러네.
활동하는 남자 키즈 크리에이터가 있다면, 저도 함께 촬영하고 싶네요.
세 번째 질문은 저에 관한 질문이네요. 엄마는 요즘 왜 자주 나오나요? 따로 채널 만드실 계획은 없나요?
엄마가 처음 나오기 시작한 거는 마이린이 철판 아이스크림을 할 때인데요.
맞아요.
철판 아이스크림 때 엄마가 왜 나오게 됐죠?
그때 제가 철판 아이스크림을 너무 못 만들어가지고 섞는 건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롤이 힘이 부족해서 안 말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엄마가 처음 나왔었어.
마이린 힘 약한 거 아시죠? 정말 롤이 안 되고 아예 밀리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엄마가 같이 하게 됐어요. 제가 따로 채널 만들 계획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마이린 채널만 해도 제가 너무 바쁘거든요, 사실. <laughs> 게다가 엄마 개인적인 일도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집안일도 해야 되고 하니까 따로 채널을 당분간은 못 만들 것 같아요.
네.
네 번째 질문은 마이린의 키에 관한 질문인데요. 아무래도 마이린 <laughs> 어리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12살인데 왜 이렇게 키가 작나요?
안 저희 아빠도 어릴 때는 작다가 이제 중학생, 고등학생 때 엄청 크셨는데 지금은 큰 편이에요. 그런데 저는 아직 작네요, 좀.
마이린 도대체 밤에 뭐 하길래 키가 안 크나요, 진짜?
밤에 책 보면서 놀기도 하고 아니면 촬영하다 좀 늦게 자기도 하고 아니면 폰 좀 하기도 하고. 네.
그래서 저한테 매일 혼납니다. 다섯 번째 질문은 많이 질문해 주시기도 하고 또 악플로도 많이 달리는 건데요. 마이린 발음 왜 그래요?
제가 발음이 방송할 때 좀 안 좋게 나오더라고요. 평소에 친구들하고 그냥 얘기할 때는 잘 나오는데 꼭, 진짜 그래요.
과연 그런가요?
그런데 방송할 때는 약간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
친구들은 지적을 안 해서 모르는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그래서 발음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보시면 덧니가 많이 나서 치아가 좀 삐뚤삐뚤해요. 그래서 치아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여섯 번째 질문은 발음과 함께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. 마이린 치아 교정 안 하나요? 아니면 치아 교정 해야 할 듯? 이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.
제가 치아 교정을 할 생각이에요. 제가 한 1학년 때쯤부터 이 유치는 안 빠지는데 영구치 나가지고 덧니가 많이 났어요. 그래서 유치 빠지니까 이렇게 덧니가 계속 있더라고요. 그래서 조만간 교정할 생각이에요.
시청자분들 보기 좋으시도록 치아 교정을 싹 하고 예쁘게 나타날게요.
네.
일곱 번째 질문은 요즘 마이린이 TV에도 좀 나가고요. 또 다른 채널 영상도 많이 나가잖아요. 게다가 마이린 TV 영상도 찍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바쁠 것 같은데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? 많이 물어보세요.
올해부터 TV나 외부 출연이 좀 많아져서 학원은 거의 못 다니고 있어요. 이건 좋죠, 여러분.
<laughs> 학원 안 다니 그렇게 좋아요?
네. 좋죠, 당연히. 비는 시간엔 좀 친구들과 놀 수도 있고 학원은 못 다니고 있고요. 공부는 틈틈이 하고 있어요.
여덟 번째 질문은 마이린TV 구독자 닉네임 안 정하시나요?
마이린TV를 좋아하시는 분들, 사랑하시는 분들이 좀 더 늘어나면 이제 마이린TV 구독자분들 닉네임을 정할 생각인데요. 마이린TV 구독자 닉네임을 정할 수준인가? 좀 부끄럽고 조심스럽긴 해요.
아홉 번째 질문은 요즘 많이 요청해 주시고 계신데요. 팬미팅은 안 하나요?
팬미팅은 올해가 가기 전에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. 그런데 제가 혼자 하면 좀 많이 안 올까봐 <laughs> 네, 친한 채널인 간니닌니 다이어리와 함께 해볼 생각도 있어요. 그런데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. 그래도 올해 안에 한번 해볼 거예요.
이제 마지막 10번째 질문인데요. 마이린의 앞으로의 활동 계획 어떻게 되나요?
마이린TV에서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 걸 많이 연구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재미와 정보를 많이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최근에 투니버스 보건의자, EBS의 우리끼리 비밀기지 등 다양한 TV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 TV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시청자분들과도 많이 만나고 싶어요.
마이린TV 1억뷰 돌파를 기념해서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오늘 마이린 진짜 많이 얘기했는데요. 마이린 오늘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어요?
앞으로 마이린TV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마이린TV에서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오늘 질문 안 나온 거 중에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저희가 또 큐앤에이 남겨보도록 할게요.
그리고 마이린TV 카카오스토리, 인스타그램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저 마이린은 앞으로 여러분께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
안녕!